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 fx는 f0은 0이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요걸 만족한대요. 자, 요거 중요해. 왜냐면 이때 요걸로 낚인 친구들이 매우 많거든. 요거 넘겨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맞지? 그냥 단순히 선대칭 함수랑은 다르고요. 자, x좌표의 중점이 3이죠. 그리고 y좌표 두 개를 더해서 반띵했을 때도 0이죠. 그러니까 점대칭 함수 3,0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3,0을 이렇게 중간에 두고 0,0도 지난다 했으니까 6,0도 지날 거거든? 그지? 자, 두 곡선 fx랑 그 다음에 마이너스 8 곱하기 x 마이너스 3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는데 뭐 대충 이렇게 그려지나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라 이런 느낌인가 봅니다. 함수식을 한번 써볼게요. Fx는 지금 최고차항 계수 1이라 했으니까 x, x-3, x-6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요거랑 그 다음에 얘랑 만나는 교점을 찾아볼게. 마이너스 8x-3은 x, x-3, x-6이고 x 빼기 3을 제외한 나머지 교점을 찾아보면 x제곱 마이너스 6x는 마이너스 8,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8은 0이고요. x는 2랑 4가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2에서 한번, 4에서 한번 만나는데 요거 지금 둘 다 대칭인 그래프니까 하나만 구해서 두 배 해도 되겠죠. 2부터 3까지요. 2부터 3까지 요 함수에서 요거를 뺀 거 x, x-3, x-6에서 8 곱하기 x-3 요렇게 해준 거 요거를 적분할 겁니다. 근데 요거 3식 그냥 평행이동 좀 해서 할까? 3식 평행이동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해주면 식이 좀 간편해질 것 같아서 x 플러스 3, x, x 마이너스 3 플러스 8x dx 적분 구간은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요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1부터 0까지 x 세제곱, 그 다음 요거는 마이너스 9x 플러스 8x 마이너스 x dx 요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요. 4분의 1 x 4제곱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1부터 0까지니까 0 빼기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요게 돼요. 그래서 4분의 1이 답이 된다. 이런 얘기죠.